안녕하십니까. 이비인후과 코 전문 수술하고 있는 배성호 원장입니다. 오늘은 코성형 중에 개방적인 방법과 비개방적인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게 더 좋으냐, 어떤 게 더 효과적이냐, 어떤 걸 선택할까, 이런 질문이 있어서 답을 잠깐 드리고자 합니다. 의사마다 테크닉이 다 달라서 어떤 의사는 비개방만 해요. 흉터 없이 한다, 내가 장점이다, 우리 병원 이렇다 하고 더 광고하시는 분이 계시고, 어떤 병원은 무조건 다 개방으로 하는 분도 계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사용을 합니다. 어떤 경우에, 그럼 저 같은 경우에 예를 들면 어떤 경우에 개방을 하느냐, 개방의 의미는 흉터는 여기 생기는 거야. 밑에 요 코 기둥의 밑에 쪽에 다 생깁니다. 생기는데 여기를 째고 이렇게 피부를 들어서 여기 피부를 다 들고서 수술하게 됩니다. 언제 그래요? 여기만. 안경을 잠깐 벗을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는 뼈죠. 딱딱한 거고요. 여기는 물렁뼈예요. 요 물렁뼈를 보통 코끝이라고 하게 되고, 코끝을 수술할 때는 좌우의 비대칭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대칭이 생기면 비대칭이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안쪽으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안쪽으로. 뭐냐면 코의 끝에 쪽을 잘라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그걸 하니까 약간 비대칭이 오는 것 같아서 무조건 저는 여기를 찌고 들고 코를 좁히거나 높이거나 앞으로 빼거나 이런 방법을 쓰게 됩니다. 개방은 그때 쓰고요. 비개방은 뭐냐면 여기를 안 건드릴 때 비개방을 써요. 여기를 안 건드리는 게 뭐냐면 여기 매부리만 깎아요. 혹은 요렇게 실리콘으로 여기 콧등만 살짝 이렇게 올려요. 혹은 여기 폭이 너무 넓어서 좁혀요. 혹은 여기만 휘어서 여기만 바로 잡아요. 그러니까 아래쪽 여기 코끝을 안 할 경우에는 안쪽으로 잽니다. 안쪽으로 째면 안쪽에 들어가서 째면 보통 요 정도에서 안쪽에서 요 정도에서 저희가 째게 되거든요. 그러고 안쪽으로 수술하고 나온다는 거고요. 그러면 장단점을 물어보시는데 실제로는 비개방이 훨씬 훨씬 더 안전하다고 해요. 목에 염증에. 왜냐하면 수술하고 나서 염증 생기는 가능성이 보통은 만져서거든요. 뭐가 닿아서. 생각해보세요. 바깥쪽에 있는 흉터랑 안쪽에 있는 흉터랑 뭐가 더 손이나 다른 걸 닿기가 쉽겠냐고요. 그러니까 바깥쪽 흉터가 가능성 높은데 솔직히 말하면 이것 때문에 염증 생긴 경우는 너무 드물거든요. 그러니까 크게 차이는 안 나지만 그래도 조금이라도 안쪽 절개가 염증 가능성이 낮다. 그리고 이제 문제는 여기 흉터 생겨요. 개방하게 되면. 그 흉터 생기기 때문에 여기를 짤 때 이렇게 째지 않아요. 이렇게 째지 않고 계단형으로 째요. 어떻게 냐면은 요렇게 째요. 그러니까 여기서 요렇게 가고 위로 왔다가, 왜 그러냐면 텐션, 장력이 안 걸려야 흉터가 덜 남거든요. 이렇게 째면 위아래서 당기는 힘이 많아지는데 요렇게 째면 당기는 힘이 줄어들어요. 힘이 분산되거든요. 그래서 통상 여러분 보게 되면 이상하네. 왜 일자로 째지? 이렇게 계단형으로 쬐네. 이게 통상적인 방법이 되겠고요. 흉터 문제를 갖다가 가끔 얘기할 수 있는데, 흉터가 제가 수술을 지금까지 막 수많은 분을 하면서 개방형의 흉터에 대해서 불평불만하신 분이 실은 한 분도 안 계세요. 왜냐하면 잘 안 보여요. 왜 그러냐면 보통 이렇게 하면 보이겠지만 이렇게 하면 솔직히 코 볼 때 잘 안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한 몇 달은 좀 흉터가 보이는데 이게 2, 3년 지나고 나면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켈로이드 체질인 분이 있어요. 켈로이드가 뭐냐면 이렇게 꼬매면 부푸는 사람도 있는데 그런 분도 실은 눈이나 코, 얼굴 쪽은 켈로이드 생기는 경우가 제로 나인데 매우 드물고 작게 생기기 때문에 개방적인 수술에 대해서 뭐 걱정할 분들은 굳이 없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 수술 방법이 어떤 거고 그 수술 방법에 개방이 필요하면 개방으로 하시고, 개방이 안 좋으면은 할 필요 없으면 일부러 개방할 필요는 없고요. 수술 시간도 적게 걸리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